네, 전문가 연결해서 어떻게 이 마음을 좀 치유할 수 있을까 알아봤는데요. 박원석 의원, 어, 도움이 좀 되셨나요?
네. 음, 글쎄요, 뭐 사실은 어, 저희는 직접 당사자가 아니어서 당사자인 분들의 심경을 헤아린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 근데 뭐 이런 상황일수록 전문가들의 저런 말씀이 저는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요. 특히 이제 이 참사를 어, 대, 겪고 대하고 지켜보는 사람들의 태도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어, 특히 이제 그 이태원 현장을 찾았던 뭐 젊은이들을 비난을 한다든지 놀다가 일어난 사고라든지 이제 이런 식의 혐오성 발언들은 자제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저도 그 영상 같은 걸 보는 게 힘들더라고요.
예.
모든 뉴스마다 에스엔에스마다 나오는데 가급적 안 보려고 하는데도 이게 보도를 계속 그렇게 하니까 안 볼 수가 없어서 언론에서도 좀 보도의 가이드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그 피해자들이나 가족들의 아픔, 또 이 사건을 지켜보면서 겪는 국민들의 또 트라우마가 있을 텐데 그런 걸 좀 자극하지 않는 그런 보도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가 이번 토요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으로 정했는데요. 최수영 컨설턴트, 내일부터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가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지금 케이비오에서는 일단은 뭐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좀 뭐 치어리더라든지 지나친 응원은 자제한다라고 하는데 이거 연기하면 안 되나요?
예, 과도, 예. 글쎄요, 저는 뭐 사실 이제 올해, 올해 날씨가 이렇게 조기에 추워지지도 않았기 때문에 저도 좀 연기하는 방법이 좀, 좀 강구돼야 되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스케줄상 좀 어려운 점이 있겠지만 지금 사실 어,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들도 중단하고 있고 이런 마당에 사실 그 프로야구가 우리가 가을 축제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가을 축제가 축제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 그러면은 이거는 조금 좀 시기를 한 일주일만이라도 연기해서 국민 애도 기간과 좀 겹치게 하지 않는 것도 방법인데 저는 뭐 좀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침묵의 응원이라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고 또 이런 상황에서 그 아무리 거기 그 경기를 자제한다 하더라도 스포츠는 스포츠, 경쟁은 경쟁인데 이러한 것들이 서로 간에 가-, 갖고 있는 특장점들이 결합되지 않는 행사라 그러면은 고민을 해봐야 되는 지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신성범 의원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이게 스포츠까지 연기할 필요가 있느냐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무슨 행사할 때 이렇게 그 뭐 타자나 이렇게 선수들이 뭐 조기하고 겨-, 경기장 전에 묵념하고 해야 되는 거 일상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닙니까? 이걸 근데 저는 애도 기간이라고 해서 스포츠 예정됐던 스포츠 행사가 전부 다 취소하는 것은 과잉 대응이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오히려 마음이 중요한 건데 그걸 다 미룬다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좀 어색하다. 그리고 이건 또 자연스럽게 가는 게 좋다. 자연스럽다 하면 무시, 무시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 친척 돌아가셔도 일상생활 해야 되잖아요. 저는 그런 의미에서는 자연스러운 게 훨씬 낫다고 봐요.
어떻게 보면 또 뭐 그걸 이렇게 보면서 또 위로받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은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정해진 거니까.
그러니까. 아니, 저는 이제 사회적 중압감이나 무게가 이렇게 국가 애도기간으로 정하는 건 좋아요. 저는 뭐 그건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온 국민에게 뭐 강요한다는 표현보다는 슬픔을 사회적 책임으로 이렇게 가는 이런 분위기도 좀 별로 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 이제 제가 그 사실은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때 그 현장을 취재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 현장을 취재했던 수많은 기자들도 그 트라우마를 지금까지도 겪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끔 이제 꿈에서 그런 장면이 나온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어, 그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 뭐 이렇게 저 멀리에서 그 배 한 척이 이제 흰, 흰 천을 덮은 배 한 척이 들어오면 그 실루엣만 보더라도 어머니들이 한쪽 발은 신발을 신었지만 한쪽 발은 신발도 신지 못한 채 그 배에 누가 실려서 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달려가던 모습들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는 이런 상황인데요. 저는 사실 이런 대형 참사가 사실 제가 찾아보니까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건국 이후에 이렇게 길거리 수도 서울 한복판에서 백오십사 명이나 되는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젊은 청년들이 이렇게 어찌 보면은 조금만 안전에 신경을 썼다면, 어, 절대로 발생하지 않을 이런 사고로 이 생때 같은 아이들을 우리가 또 이렇게 보내는 것이, 어, 과연 옳은가에 대한 사회적 공감, 뭐 그런 것 때문에 정부가 애도 기간을 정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그 애도 기간 동안 그러면 우리는 어른된 도리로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보내고, 뭐 세월호 때도 마찬가지고 그 이전에 뭐 상주도 마찬가지고 수많은 이런 그 사고들을 보면서 도대체 국회는, 정부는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대책을 세웠던 거냐, 이런 것들을 좀 깊이 있게 생각하고 반성하고 좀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자라고 해서 저희가 뭐 재난안전법도 만들고 또 이번에 뭡니까 생명안전기본법도 만들자고 논의는 세월호 때부터 했는데 여태 안 됐더라고요. 팔 년이 지났는데요. 여태까지 이게 안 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런 거 하나 못 만드는 이유가 뭔지, 도대체 어른이라는 사람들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게 뭔지, 우리 애들이 왜 자꾸 이런 말도 안 되는 현장에서 죽어가야 되는 건지, 저는 그런 답답함 때문에 사실 잠이 안 오더라고요.
예, 어, 국가 애도 기간으로 정했기 때문에 에, 프로야구 한국 시리즈는 좀 연기하는 게 옳지 않는가 그런 의견 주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만 일단 뭐 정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사고 나지 않도록 더 안전에 각별히 신경을 좀 써야 할 것 같고요. 지금 장윤선 기자 지적하셨는데 음, 우리가 누구를 꼭 탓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다시는 또 이런 일이 일어나서도 안 되고 정확히 좀 이유를 알아야 또 이런 사고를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점에서 어제 이상민 행안부 장관 발언이 좀 생각해 부부, 생각해 볼 부분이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상민 장관이 경찰 인력이 제대로 배치됐는지를 묻는 질문에 어, 이렇게 답했어요. 음, 예년의 경우하고 뭐 그렇게 차이가 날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모인 것도 아니고 통상과 달리 경찰이나 소방 인력을 미리 배치함으로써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는 아니었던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실까요?
저희가 파악하기로는 그 예년의 경우하고 그렇게 물론 이제 코로나라는 게 좀 풀리는 상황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전과 비교했을 때 특별히 우려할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모였던 것은 아니고 통상과 달리 경찰이나 소방 인력이 미리 배치함으로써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는 아니었던 것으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고요.
박원석 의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뭐 부적절한 발언이죠. 책임 회피성 발언이고요. 그리고 사실과도 다릅니다. 어, 예년에 비해서 훨씬 많은 인파가 몰렸고 이천십칠 년도에 코로나 이전에 그 할로윈 대위 행사가 있었을 때 한 이십만 명 사흘 동안 모였는데 이번에 한 삼십만 명 예측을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당국에서 그런 예측을 해놓고서 그에 대해 아무런 대비를 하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데, 행안부 장관이 지금 어쨌든 사고 수습과 아, 뭐 여러 가지 상황에 만전을 기해야 될 때 자기 책임 회피성 발언부터 한다는 게 심지어는 뭐 여당 내에서도 부적절한 발언이다 이런 질타가 아, 나오지 않을 수 없고요. 어, 사고의 원인과 관련해서 재발방지책과 관련해서 하나하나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주체가 없는 행사라는 게 저는 핑계거리거나 변명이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주체가 없는 행사에서는 그러면 시민이 안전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말이나 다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 핑계거리나 구실을 찾기보다는 뭐가 진짜, 진짜 원인이고 이런 일이 재발되지 않도록 어떻게 대책을 잘 세울지에 대해서 어, 좀 그 진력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최수영 컨설턴트, 지금 이상민 장관이 판사 출신이죠.
네. 네, 그렇죠.
행정안전부 장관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것이 이렇게 이렇게 잘못됐다, 잘됐다, 지금 그걸 따지는 게 아니잖아요.
저분이 또 이거 하기 전에 국민권익위원회 부위원장 하셨어요. 그러니까 국민권익을 위해서 한때 몸담으셨던 분이에요. 근데 지금 사실 여기에 대해서 마치 어찌 보면은 나중에 불거질 수 있는 책임에 대해서 사전 회피를 하는 가이드라인으로 비춰질 수도 있는 이 발언을 한 게, 저는 이거는 그 행안부 장관으로서 해서 안 될 발언이었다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 또 뭐냐면, 국민의 안전과 생명에 대해서는 국가가 무한 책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정이 있고 국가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물론 행안부 장관이 이 사태에 대해서 자기가 코멘트를 하는 건 좋습니다만은, 그리고 이 발언 자체도 약간 배치가 돼요. 경찰 인력이 집회 때문에 거기 가, 상당히 인력이 거기 가 있었다. 그런데 설령 사전에 배치했더라도 큰 도움이 안 됐을 것이다. 이 말은 또 모, 이 발언 자체가 또 모순되는 거예요. 그래서 행안부 장관이 정말 이렇다면 먼저 이 사고 수습, 그다음에 이런 사, 유사한 사태가 재발되지 않도록 우리가 정밀하게 여기를 진단하고 관리해야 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얘기들 나와야 되는데, 저렇게 이제 그 총리가 있는 그, 그 사고수습본부 최고 책임자 지휘부 발언에서 이런 얘기들이 나왔다는 거는 저는 국민이 좀 상처받은 데 대한 것을 위무하고 위로하고 그다음에 조금 안정감을 찾아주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발언. 이거는 좀 피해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신성범 의원, 이상민 장관의 이 발언은 경찰을 더 배치했더라도 이번 참사 막을 수 있었지 않느냐라는 그 질문의 답변인데 이해가 되십니까?
말을 이상민 장관이 잘못한 거예요. 이거는 완벽하게. 뭐냐면은 이게 책임을 묻는다. 저는 뭐 책임을 피해가기 위한 빠져나가기 위한 발언을 미리 했다고 생각지 않은데 평소에 생각이 이제 투영돼 있는 거죠. 미리 배치했더라면 해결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었다. 이, 이 말은 평면적이에요. 다시 말하면 길거리에 경찰 많이 갖다 놓는다고 해서 소방관이 많았다고 해서 그 좁은 골목에 어떻게 사고가 안 일어났겠습니까? 라는 취지인데 겉으로 보면 맞는 소리 같은데 사실 경찰이 할 일을 제대로 안 한 거예요. 뭐지, 뭐냐. 아는 대로 앞에가 육, 육 차로가 아니라 왕복 사 차선이 그, 그 해밀턴 호텔 앞 대로가. 그러면은 아까도 이야기했던 대로 사람이 많이 모인다 그러면 적어도 지역의 정보관, 정보과의 직원이라든지 아니면 그 앞에 있는 이태원 파출소의 경감, 경위 정도가 보고를 했어야 돼요. 이 사람이 너무 많이 모입니다. 이거 뭔가 일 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런 게 하든지 아니면 그쪽에 문제됐던 도로를, 그 도로를 판단에 의해서 누가 일방통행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뭐 올라가지 마세요. 일 호, 일 번 출구에서 나온 사람들은 위에 난리 났습니다. 올라가지 마세요라고 한다든지 이 판단을 자, 내 말은 구청 직원이 합니까? 이태원 동사, 동장이 합니까? 이태원 파출소 소장이 합니까? 누가 해야 됩니까? 전체적으로 뭐 행정이 해야 되는데 좀 더 책임이 있다면 똑같은 이야기예요. 구청과 경찰인데 현장에 판단이 전달되는 루트가 차단됐다는 것. 그 누구도 내 책임이라고 생각 안 한 거. 경찰은 구청에, 구청은 경찰에. 이렇게 딱 눈에 보이잖아요. 저는 이 대목이다. 이런데, 이런데 행안부 장관이 <coughs> 경찰이나 소방이 미리 배치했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다고 하는 것은 국민들이 보기에는 그 시점도 그렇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한 거죠.
장윤선 기자, 행안부가 행정안전부잖아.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사실 이 부분은 어, 이상민 장관에 대해서는 뭐 모든 국민들이 똑같이 판단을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더 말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저는 그 주의 의무라고 표현을 좀 하고 싶은데, 경찰도 공무원도, 그러니까 지금 용산구청, 용산경찰서, 뭐 용산소방서 뭐 뿐만 아니라 사실은 서울시 그리고 크게는 행정안전부 차원에서 컨트롤 타워가 전혀 작동을 안 하고 있다, 이 정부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모일 게 예상이 되면 그에 대한 안전조치와 점검을 해야 되는데, 용산구에서 코로나십구 방역 소독 실시, 그다음에 시설물 안전점검을 진행했다. 이게 다예요. 그리고 경찰은 혹시 모를 성범죄와 마약 단속을 위해서 이백 명을 배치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규모의 인파가 몰렸을 때 혹시 모를 사고가, 어, 발생될지 몰라서 어떤 안전요원을 배치하거나 사전에 예방을 하기 위한 조처가 하나도 없었다는 것이죠. 심지어 이천십칠 년에는 폴리스 라인이라도 설치가 돼 있어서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정, 이를테면 경찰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다라는 최소한의 안전망 같은 걸 인식할 수 있었는데 그마저도 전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해야 될 조치를 전혀 해놓지 않은 가운데 이렇게 크-, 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어 하다가 사고가 났고, 그 사고에 대해서 주최 측이 없었으니까 이것은 어쩔 수가 없다라는 식으로 피해가고 있는데, 재난안전법 제사 조에 따르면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재난 그리고 각종 사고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신체 그리고 재산을 보호할 책무를 지고 있다고 분명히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육 조 십일에도요, 지역축제 개최할 때 안전관리 조치에 대해서 반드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이 아, 권고사항이기 때문에 우리는 책임이 없어라고 주장을 한다면 그 자체로 공공의 역할을 하지 않겠다는 주장과 어, 다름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것은 대단히 문제가 있는 것이고요. 이상민 장관뿐만 아니라 한덕수 총리가 오늘은 또 많은 반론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사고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저는 장관도 문제고 총리도 문제고 총체적으로 이 정부에 대해서 최소한 지켜야 되는 안전 사고, 안전에 대한 책임 이런 것이 전혀 없는 것이 아닌가라는 비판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laughs> 오늘 지금 조금 전에 보도된 석간신문 하나 좀 인용을 한번 하면요.
예.
이, 이 사실 씨씨티비가 이태원역 출구 쪽 밖에 회전형이 있었다는 거예요. 회전형이 있어가지고 전반을 모니터할 수 있는데 이 씨씨티비 관리자가 누구냐? 용산구청이 관리를 하고, 그러니까 용산통합관제센터가 관리하고 경찰관이 이 상황실에 파견돼 있어가지고 실시간으로 이거를 보고 대처를 해야 하는 업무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이게 몰리, 그, 그리고 이게 이태원역 내부에도 열네 대가 있었기 때문에 나가는 사람 들어오는 사람 다 이게 지금 체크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최소한 이게 예, 예측이 됐, 됐었다 그러면 이걸 좀 미리 안전관리를 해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구멍이 생긴 거다라는 지적이 지금 어, 석간신문에서 지금 조금 전에 했더라고요.
제가 지금 그 부분을 지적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이상민 장관이 평소하고 뭐 작년하고 달리 그렇게 뭐 많이 안 모일 것으로 생각했다라고 하는데 그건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발언이고, 아, 작년에는 거리두기 있었잖아요. 네. 마스크도 쓰고. 근데 올해 적게 그 숫자가 그냥 모일 거라고 생각했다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자꾸 이야기, 예, 상상력하고
상상력, 뭐 이건 상상력 할 것도 없어요. 기본 상식이죠.
아니,
상식력이죠.
상식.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왜 이제, 예,
아니 그래서 잠깐만요. 지금 씨씨티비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데 설사 그렇게 생각했다고 쳐요. 뭐 그렇게 많이 올 줄 몰랐다. 많이 올 줄 몰랐어도 요즘 씨씨티비 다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지금 그 사고 현장이 골목이 총 길이가 사십 미터고 폭이 삼 점 이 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 되는 아주 좁은 길이잖아요.
좁은, 좁은, 어.
씨씨티비도 거기 있지 않겠습니까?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거랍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거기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있으면 뭐 이번에 분석하는 걸 보니까 뭐 몇 미터, <laughs> 몇 제곱미터 안에 몇 명이 있을 때, 몇 명이 있을 때 이게 압사 위험을 높, 나타내는 게 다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런 전문적인 걸 떠나서도 상식적으로 봤을 때 어, 이거 큰일 나겠는데?
위험한 눈으로도 육안으로도 보이죠.
이런 생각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 그, 그 씨씨티비를 관리하는 게 용산구청 내에 있는 용산통합관제센터가 관리를 하고 거기 경찰 한 명 가 있으면은 실시간으로 보고 할 거 아닙니까?
씨씨티비 쳐다보고 있으면?
그렇으면
실제로 지하철 역사에서는 관리를 해서 지하철 역사에서부터 사실은 인파가 몰려 있어가지고 계속 방송하면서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라는 방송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
그렇지만 말씀하신 대로 막상 도로 위로 올라와서 거리잖아요. 거리.
그렇죠. 예.
길거리에서는 그런 내용이 전혀 없었다는 게 대단히 심각한 문제로 지적이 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저, 이제 그럼 예를 들어서 봅시다. 그럼 씨씨티비 관제센터에 앉아 있는 말단 직원이 자, 사람이 많이 모인다. 어떻게 할, 어떻게 해야 될 것입니까? 그러면 상식적으로 본다면 지금 생각하지만 평소에 매뉴얼이나 이런 게 어, 훈련이 안 돼 있는.
왜 거기에 말단 직원이 앉아 있어야 돼요?
아니 주로 그, 그 앉아있는 게 말단이 꼭, 꼭 공익 요원도 앉아.
아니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모이면 높은 사람이 와서 앉아 있어서 봐야죠.
예. 아니야, 그 그건 지금 아니 아니 그, 그러니까 그래서 내 이야기는 그거예요.
그 생각을 안 하는 것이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보면 뭐가 돼 있냐면 아까 얘기했던 주체의식이라는 문제가 어, 이거는 우리 책임인데 책임인데 우리가 해야 될 것 같은데 하고 평소에 뭐냐면 자 이상 사항이 있으면은 과장한테 보고한다. 과장은 어떻게 한다. 이게 전혀 안 돼 있던 거예요. 제, 제 딱 제 말이 맞을 거예요.
수만 명이 모이는 것에 대한 위기의식이 전혀 없었던 거죠.
예. 음.
만약에 이게 하이 헬로윈 데이라서 이렇게 모인 게 아니고 촛불 집회라고 그래서 몇만 명 모였다고 그러면 거기에 말단 직원만 앉아 있었겠어요?
아니 아니 그거는 그건 다른 문제. 그거는 다른 이야기. 그거는 제가 이게 이 관제센터 가봤기 때문에 알아요. 어느 행정자치단체 하는 건 전부 다 거기에는 말단 직원들 공익요원들이 앉아있고 여직원이 앉아있고 레코딩 되고 있고 경찰은 뭐랄까 연락요원처럼 가서 왔다 갔다 하고 이, 이게 다예요 사실. 그래서 제 말은 뭐냐? 제 말 이런 거예요. 이렇게 구청하고 경찰관 사이에 예를 들어서 자 그럼 예를 들어 볼게요. 앞에 해밀턴 호텔 앞에 사 차선 도로를 사람이 많이 오니까 통제합시다는 결정을 누가 내리는 거죠? 구청이 합니까? 경찰이 합니까? 아니면 누가 어떤 루트를 통해서 최종 결정을 할 겁니까? 책임을 누가 지죠? 이런 데 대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상상력이라는 표현을 제가 그런 거예요. 책임의식과. 자, 좁은 골목에 야 이거 그러면 지역을 아는 사람은 상인들은 여의 그 이태원 파출소장은 알아요. 아, 사람 많이 오면 잘못하면 쓰러지면 큰일 나는데 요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평민주로 보기 때문에 많이 모이면 그냥 아프겠지, 우, 밀려 나가겠지라고 생각했던 거단 말이에요. 이게 딱 보면은 그런 의미에서 저는 여기에서 다시 한 번 더 주체, 이게 일선의 책임과 주체의식이 중요하다. 또 평소에 훈련을 시켜야 된다. 또 대응 요령을 가르쳐야 되고 이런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지. 여기에 뭐 뭐라 그럴까 이걸 구조적인 문제로 자꾸 보려는 것은 오히려 다음에 더 그 솔루션이 안 나와요.
그 사람, 그러니까 경찰 인력을 더 배치해 가지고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가 아니었다.
여기에 대해서는 비판을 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게 이해가 안 가서 자꾸 짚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주최자가 없는 그 행사, 뭐 행사도 아니죠, 사실은. 주최자가 없는 어, 특정한 어떤 기념일이죠. 인파가 많이 몰리는. 근데 생각해 보면 그게 할로윈데이만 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보신각 타종 행사에도 주최자가 따로 있지는 않아요. 근데 어마어마하게 사람이 모이고 또 주최자가 없는 행사라 그래서 안전이 담보되지 않는다는 거는 지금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얼마 전에 부산에서 그 부산 엑스포 유치를 위한 비티에스 공연이 있었습니다. 오만 오천 명 정도가 결집을 했는데 그때 부산경찰청이 경력을 천삼백 명을 동원해서 안전관리를 했어요.
그에 비하면 이번에 이제 이태원의 그 헬로윈 데이에 기념해서 뭐 순식간에 수십만 인파가 몰릴 거라는 건 이미 예고된 거였습니다. 이전 행사들, 이전에 헬로윈 데이 때도 그랬어요. 작년에 이 사회적 거리두기로 강한 통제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오만 명 이상이 모였거든요. 근데 왜 거기에 대해서 어, 그토록 안일하게 아무런 대비책을 안 세웠는지, 고작 경력 백삼십 명을 투입하는 걸 두고서 뭐 예년 수준으로 대응했다, 이렇게 책임 회피성 발언을 할 문제인지에 대해서 지금 국민들이 납득을 못하는 거고, 저는 어쨌든 책임 문제는 아, 그렇다고 이걸 이제 인재다, 아, 누구한테 책임을 물을 거냐, 아, 이럴 상황은 아니지만 어쨌든 재발 방지를 위해서라도 정확한 책임 소재를 가려야 되고 사고의 원인을 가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한 이 방송 오기 전에 사회학자 한 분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예.
이십 대들이 엄청 분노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유는 어, 아주 기초적인 부분, 안전, 그러니까 그 국민의 생명과 어떤 신체와 어떤 행사에 갔을 때 안전을 담보받는 건 너무 당연한 걸로 알고 컸는데 느닷없이 이런 상황을 겪게 된 이십 대들이 어떻게 이렇게 책임의식이 없는가에 대해서 분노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어쨌든 지금은 애도 기간이기 때문에 누구 탓을 하거나 이럴 수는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만 다시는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 참사이기 때문에 재발방지 차원에서라도 어, 원인 규명을 분명하게 하고 어, 그리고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을지 정말 잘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저도 짧게 한 말씀 드리면은 국민의 안전과 생명 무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게 정답이고 그 이상 진실이 있을 수 없습니다.
예. 지금 분향소가 마련이 돼 있고 이제 거기에서 희생자들의 명복도 빌고 그렇게 할 텐데 일주일간 국가 애도 기간입니다. 우리가 애도도 하지만 좀 서로 위로해주고 보듬어주고 너무나 충격을 많이 받은 우리 국민들끼리 서로 좀 보듬어주는 그런 일주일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예, 많은 분들이 글을 보내주셨는데요. 어, 속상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화가 난다는 분들도 참 많으시고 이 글은 좀 소개해드리고 싶군요. 마고 이십육 쓰시는 분인데요. 늘 하던 일방통행도 도로 통제도 이태원역 무정차조차 안 했습니다. 가이드라인만 정확히 있으면 잘 지키는 우리 국민인데요. 그런 의견 주셨네요. 다시 한번 희생자들의 명복을 빕니다. 또 유가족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